병이 올라오는 이 수에 대한 변화도 복기 장면에서 한번 다루어 보겠습니다. 귀마 선수대 원앙마 후수 장기입니다. 두어볼게요. 여러분 다들 안녕하세요. 면포까지 안착하고 마가 나오겠죠 뭐. 아, 병을 쓸었나요? 이렇게 쓸 수도 있죠. 귀상 진출. 배원님 어서 오시고, 김꽃강님 어서 오시고, 쓸고. 자, 여기까지는 뭐 다들 익숙하시죠? 제 장기 보시는 분들은 여기까지 뭐 똑같지 뭐. 이거 밀잖아. 자, 원앙마에서 병을 밀기 전 형태, 거기서 시작입니다. 거기서 거기서 어떻게 대응을 두느냐에 따라서 귀마에서도 응수가 달라지죠. 지금 한에서 병을 치밀어 올렸는데 저는 이렇게 둔다면 일단은 마가 중앙으로 진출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선수로 병을 걸거든요. 이 병을 좌로 쓸지 사선병을 올릴지 올라와 있는 병을 치밀어 올릴지, 뭐야, 이런 응수는 연구 안 했는데 솔직히 이것 빼고 다 연구했거든요. 근데 이것만 연구 못했습니다. 처음 봐요. 자, 일단은 이 번 조를 치밀어 올릴게요. 이거 민음수가 있으니까 일단 띄우고 귀포를 넘었는데 이렇게 둔다면 우진차 오선 진출합니다. 그래서 올라와 있는 포를 위협을 할게요. 위협을 하고, 이거 지금 살리려면은 결국 돌아가야 됩니다. 돌아가야 돼요. 병을 당겨서 포를 지킨다면 형태가 안 좋죠? 응수가, 처음 보는 응수가 나와서 살짝 당황했어요. 넘어간다면 마가 병을 쳐버립니다. 병이 올라오는 이 수에 대한 변화도 복기 장면에서 한번 다루어 보겠습니다. 그렇죠. 돌아가야죠. 돌아가면은 일단 치죠. 치고 병을 당기나요? 당기면, 당기면 마가 침투해서 포를 달라고 합니다. 포가상을 치면은 마가 침투해서 차포, 에이비 양빵을 걸어버리죠. 그렇죠? 이렇게 빠져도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는데 제 스타일 아시죠? 저는 닥공입니다. 닥공. 그냥 공격적으로 올라갈게요. 자, 포가상을 치면은 침투해서 차포병 에이비씨? 세 개 중에 하나 골라 먹으면 돼요. 아, 세 개 중에 하나 골라 먹는 건 아니지. 세 개 중에서 상대가 하나를 살리면 나머지 두 개 중 하나를 골라서 선택해서 먹겠습니다.
사를 미리 올리면 침투죠? 이게 계속 쫓기는 국면입니다. 일단 침투, 차를 걸고 차가 한 칸밖에 못 올라오거든요. 한 칸? 그렇죠. 마가 병을 잡고 이 양병을 공으로 잡는 거예요. 포가상을 칠 수가 없습니다. 마장이니까. 잡고 다시 마가 이렇게 침투를 해서 상을 걸 수도 있어요. 차가 막으면은 차가 병을 잡습니다. 침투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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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봅시다. 마가상을 잡아도 차가 누른다 이런 뜻이겠죠. 아마도 그런 뜻이고, 지금 포를 하포할 수도 있고 포가상을 칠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저희 선택은요. 일단은 이득을 좀 볼 만큼 봤어요. 볼 만큼 봤으니까 조를 당겨서 이 귀상을 지키도록 할게요. 지키고 중앙으로 모아서 단단하게 두겠습니다. 초반에 포진해서 이득을 봤다면 그 다음에는 안정적인 운영 전략이 필요하죠. 그게 가장 중요해요. 저도 장기를 둬보면 일단은 수비를 좀 이득을 보고 이 공수 전환 시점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이제 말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띄웠죠. 우변병도 띄운다 이런 뜻으로 보이고, 빠지면 마가 떠서 포를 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지금 조를 당기면 차가 한 칸 들어설 수 있습니다. 일단은 마가 진출하고 병을 밀면 차가 빠지고 마가 뜨면은 마포대 하겠습니다. 두 칸 빠지고 마가 뜨면서 차가 말을 걸고 마가 포를 건다 뭐 이런 뜻이죠. 뒤로 후퇴. 이제는 마가 뜨면은 음, 조, 중앙조를 쓸 수도 있겠죠. 또는 마가 차후에 좌진 떠서 마대를 요청하면서 이 원앙마 형태를 깨뜨릴 수도 있습니다. 하포를 했고, 자, 궁수비 타이밍이에요. 사 띄우고, 자, 지금 예컨대 포가 상을 치면서 면포가 말을 잡는 포와 마상 교환을 할 수도 있거든요. 음, 봅시다. 자, 여기서 저희 선택은 일단은 상이 뛰어 들어갈게요. 들어가서 포를 겨냥하겠습니다. 포가 옆으로 넘는다면 그냥 단순하게 상사대를 할게요.
아하, 이거 봐라. 일단은 외사 만들어. 외사 만들어 놓고 사가상을 잡지 않겠습니까? 아, 안 잡고 넘어온다. 아무래도 좌진 초프로의 장치면서 한포의 길을 막는 게 좀 까다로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궁성으로 돌아왔는데, 자, 상은 뭐 빠져나올 곳이 없죠. 무난하게 양포 분할할게요. 양포 분할을 궁을 먼저 안 빼고 면포를 뒤집은 이후에 이후에 궁을 좌측 아래로 한 박자 빠르게 양포 분할 가겠습니다. 빠지고 사 닫고, 뭐 잡고 들어올 수는 없지만, 차가 있으니까 들어올 수는 없지만 일단은 사까지 닫고 하포가 우변으로 넘어서 뭐 둘 수도 있는데 그건 좀 별로네요. 음, 잡으면 묶어버리니까. 자, 당기고 민다라는 것 같습니다. 같이 당겨주고, 아하, 여길 밀고 들어오겠다. 마가병을 잡음, 이제 조리병을 잡으면 마가조를 잡겠다 뜻이죠. 일단 잡고 마가조를 잡으면 당겨, 당겨서 중앙으로 이 기물을 집결을 시켜야죠. 한의 병이 두 마리 살았는데 좌변병, 우변병이에요. 중앙이 뚫렸다라는 거죠. 중앙에 삼병이 없기 때문에 아주 서서히 밀고 올라가겠습니다. 자, 차대. 차가 차를 잡으면 상이 차 잡으면서 조를 선수로 걸고 둔다라는 거죠. 잡으면 일단은 당겨서 말을 쫓고 침투하진 않을 것 같아요. 아마도 다시, 아, 지금 이미 어, 약간 형태가 위험하니까 공격적으로 두겠다 뭐 이런 뜻 같아요. 넘어서 상 한번 걸어주고요. 상이 나온다면 좌변병이 죽죠. 복귀 장면에서 병 올라오는수 초반에 그거 다룰 건데 굉장히 중요한 장면이에요. 아하, 간결하게 침투? 이건 신경 쓰지 않겠습니다. 그냥 잡겠습니다. 상 잡고 병이 선수로 걸렸죠. 차가 한 칸 빠진다면 그냥 돌아올게요. 마가 나온다면 포가 또 돌아오면 차가 졸먹고 돌진이거든요. 그래서 차가 빠질 때 포가 오고 마가 온다면 마포대를 할 거예요. 지금 여기 장이 있나요? 여기 장군. 차가 병 잡고 돌진하면 여기 장군 칠 수 있죠. 사를 내리면 차가 마 먹고 돌진입니다. 아주 큰 거 한 방 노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하포로 돌아와서 장을 치면은 귀포로 막아야죠. 이거 안 돌아오고 욕심 부려서 차가 병 잡으면 그냥 한 방에 가는 거예요. 한 방이죠, 한 방. 아하, 이선. 이선까지 왔나요? 포가 사를 치면서 수를 내겠다 뭐 이런 뜻인데, 포가 사를 칠 때 궁이 포를 잡으면 그만입니다. 이거 치는 건 의미가 없죠. 자, 마가 조를 쳤을 때 졸이 마를 잡고 포가 사를 쳐도 사가 포를 잡았을 때 잡고 들어올 수 없죠. 상이 있으니까. 한마디로 이선 와서 흔드는 공격수가 아무 의미가 없다는 뜻이죠. 그럼 어떻게? 대응 안 하죠. 대응 안 하고 차가 병 먹고 돌진. 들어서면 양빵이 됩니다. 에이비 양빵이 되죠. 요게 또 선수로 나올 수 있죠. 그렇죠. 넘어와서 대응해야죠. 대응해야 되고, 봅시다. 이제는 마가, 말을 이탈시켜야지만 면포를 놓을 수 있는데, 자, 그렇다면은 일단 마가 침투를 할게.
십 초 남았습니다.
침투. 침투를 하고 마장 치면서 멱을 막고 차가 말을 노리고 그 다음에 면포를 세울게요. 그런 수순으로 갈게요. 지금 예컨대 마가 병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 마가 병을 잡고 마가 말을 잡으면 차가 상 먹고 선수로 포를 걸고 바닥을 누를 수 있거든요. 이런 공격수도 둘 수가 있어요. 어? 이야, 삼선? 이거 상은 뭐 의미가 없고 아무래도 마장을 대비한 것 같은데, 지금 차장 치면 살을 내리나요? 자, 봅시다. 이거는 강공이야, 강공. 그냥 병 치고 마가마를 잡으면 차가 상 때리고 포 걸고 장 노리고 차후에 이 포가 갈 곳이 없으니까 마까지 이탈을 시켜야죠.
십 초 남았습니다.
잡고 포를 선수로 걸었죠. 잡는다면 지금은 여기 포가 없기 때문에 네, 그냥 사각포를 잡겠습니다. 잡고 여기 상을 잡았지만 일단은 장을 치면은 살을 내리죠. 그럼 차가 마달라고 오면은 차가 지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장을 안 치고 그냥 단순하게 이 선을 빠질게요. 이 선을 빠지면은 마가 이렇게 빠지면서 차를 걸거든요. 그때, 그때 차장군을 부르고 살을 내리면 면포 안 쳐 장군 부를게요. 그럼 궁이 일단 돌 수는 없죠. 외통이니까. 그러면 갔다가 차가 이 궁중, 궁, 어, 가운데 자리로 들어가서 장군을 막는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자, 복기 한번 해볼게요. 제가 초반수 한번 보여드릴게요. 교과서 장기니까. 자, 귀마 선수 대 원앙마 후수 장기였습니다. 저는 그냥 뭐 정형 수순, 정석 수순으로 두었고, 상대방은 후수 우원앙마 장기였죠. 요즘 가장 대세입니다. 저도 우원앙마 선호하고 좌변조를 열고 마가 나왔죠. 중앙조를 열면은 여기서부터 후수의 대응수, 대응수, 대응수에 따라서 초의 응수가 달라집니다. 한 차가 두 칸을 올라설 수도 있고 귀포를 넘을 수도 있고 병을 치밀 수도 있고 실전처럼 이렇게 병을 치밀 수도 있어요. 제가 막아나갔죠? 자, 여기서 병을 올려서 사선병을 올리거나 또는 올라와 있는 병을 쓸어서 대응한다면요. 마가 이렇게 침투합니다. 그럼 병을 당기죠? 마가 이렇게 빠집니다. 우변 병이 걸렸죠? 귀상에 의해서 사선병이 걸렸죠. 그래서 결국 에이비가 두 개가 걸리기 때문에 하나는 사망을 합니다. 이렇게 공략하면 돼요. 자, 그렇다면 이 국면에서 이거 올리는 것도 안 돼요. 올리면 그냥 침투합니다. 침투하고 당기면 이런 자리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선병은 못 올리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병을 미는 수를 선택할 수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이 국면에선 병을 밀어 올리는 게 가장 정수에 가깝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땐 그래요. 자, 그렇다면 마가 뜰 때 병을 당기죠. 마가 지금은 빠질 수가 없어요. 이 상머리가 눌렸기 때문에 그냥 귀포 안착하면 꽝입니다. 꽝. 꽝이죠, 꽝. 꽝 나면 안 되잖아. 그지? 그래서 병을 당기면요, 마가 병을 칩니다. 치면 마가 말을 안 칠 수가 없죠. 차가 오선에 진출해서 다시 말을 겨냥을 해요. 이런 식으로 지키면 형태가 무너집니다. 안 좋아요. 안 좋거든요. 이렇게 내려가야 돼. 내려가면은 상위병을 때립니다. 자, 결국 말을 주고 양병을 잡아서 점수는 일 점을 손에 봤는데 결국 지금 이 공, 공격의 타켓이 약간 우진이거든요. 우진? 마멱을 막았기 때문에 다음 수로 좌변 초차가 들어서면은 마가 까다롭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한에서는 귀포를 안착을 시켜야 돼요. 거의.
시켜야 되는 게 뭐 기정사실이고, 여기서 말을 달라고 가느냐, 가면은 마가 나올 수도 있고 차가 올라설 수도 있습니다. 이런 두 가지 변화도가 생, 이제 생성이 되죠. 또는 여기서 상이 중앙으로 진출해서 병을 띄워놓고 그리고 나서 갈 수도 있습니다. 이게 약간 틀려요. 뒷모양이 약간 틀린데 뭐 요 정도까지 이렇게 초에서는 이 공격의 흐름을 좀 리드할 수가 있어요. 물론 점수가 이 점 오 점 차로 벌어졌지만 이 국면 자체가 초가 음, 최소한 뭐 반 이상은 좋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엔요. 형태가 오십, 최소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공략법 좀 알아두시고
슈.
병이 이제 올라오기 전 이 타이밍에서 한해 응수별로 초의 대응수를 여러분들 좀 이해를 통해서 암기를 해놓으시면은 보통 귀마 두시는 분들이 후수 원앙마가 까다롭다고 얘기하거든요. 네, 그런 후수 원앙마를 좀 공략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진행해 볼까요? 포가 막아서 결국 이 번 조를 올렸죠. 띄우고 밀지 마라 이거죠. 차를 씌울 수, 씌울 줄 알았어요. 씌울 줄 알았는데 상을 겨냥하길래 우진차 우선 진출했습니다. 이미 피해가 발생이 됐죠. 당기고 뜨고 포가 상을 잡으면 마침투하면 완전 망하죠. 병을 줄 수밖에 없죠. 국 내리고 여기서 공수 전환 들어갔어요. 수비적으로 안정적으로 두면서 네, 이제 형태를 좀 단단하게 갖췄습니다. 상사대까지 하고 하포하고 국 내리고 사닥고 당겨서 당기고 밀고 대하고 당기고 대차하고 당기고 그냥 특별한 수읽기를 하지 않고 무난하게 흘러갔죠. 무난하게 흘러갔기 때문에 뭐 마지막까지 좀 무난하게 간 것 같아요. 자, 여기 꿈 노림수죠. 이렇게 잡으면은 포장 날라옵니다. 살을 아래쪽 또는 뭐 우측 아래로 빼야 되는데 차가 마먹고 돌진이죠. 다음 수로 여기 장이 통수인데, 응? 여기 장 통수를 막기 위해서 이렇게 둔다면요. 그냥 이게 뭐 싹쓸이지 싹쓸이. 뭐 포, 포를 잡을 수도 있고 기물 피해가 많이 발생이 되죠. 그래서 욕심 부리면 안 되죠. 하포로 내려와서 포장군을 막아주고 막아 들어가면서 결국 병치는 강수를 뒀습니다. 예.
자, 잡고 내려오고 마지막 순간에 말을 살리면은 결국은 장을 치고 살을 내릴 때 면포 안착하면서 이 차가 희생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거의 뭐 제가 교과서 장기라고 표현하는 만큼 아주 정석 수순과 정석 대응수 변화도가 나왔는데 꼭 여러분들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